우리가 지난 시간에 행복의 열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마음에 있다고 했습니다. 마음. 여러분 어떤 마음이라고 그랬죠? 첫 번째, 같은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같은 마음, 박수 치면서 함께 같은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행복을 누릴 수 있고, 두 번째, 겸손한 마음이죠. 겸손한 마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사람에 대한 가장 어, 존귀한 대접으로 보면 웃으라고 그랬어요. 많이 웃으셨어요? 네. 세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돌보는 마음. 괜찮니? 물어보고 서로를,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보는 마음이 행복한 열쇠고 행복한 마음인데, 여러분 그 바울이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본인이 생각하고 연구하고 세상의 흐름과 또 선조들의 사상과 철학을 다 집대성해서 잘 요약해서 그것을 빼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울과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것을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본이 필요하죠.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맞지만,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셔서 인간으로 사신 삶의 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우리에게는 실제 본이 필요해요. 인생을 산, 그냥 이렇게 살면은 될 것이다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걸어간 본이 필요하고, 그것도 백 퍼센트 검증되고 확실한 본이 필요하죠. 그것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여러분 한번 묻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신 인간의 삶 중에 가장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잘 사신 삶이라고 믿습니까? 믿으시죠? 그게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 아닙니까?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살기 원하십니까? 아, 예, 좋으네요. 일 부 때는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예수님처럼 너무 그 예수님이 어려운 삶을 사신 거를, 그게 여러분 크리스찬이죠. 예수님을 닮기를 원하고 예수님이 가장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흠없는 삶을 사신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여기에 온 것인데, 그래서 바울이 그 얘기를 한 것이죠. 그것을 요약해서 다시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에게는 본이 있다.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그래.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얘기는, 마음은 우리 삶의 핵심에 있기 때문에 마음이 먼저 잡혀야지만 삶의 행동과 다른 것들이 잡힌다라는 것이지, 행동을 하지 않고 마음만 잡으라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흔히 우리가 흠모하는 사람, 내가 닮고 싶은 사람을 어, 닮아가고 또 내 분야에 있어서 그 사람을 이제 따라가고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사람 속을 가지면 돼요. 속.
그 사람의 지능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고 방식, 생각하는 그 삶의 그 깊이들을 가지면 되는데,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 예수님이 가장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삶을 사셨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속을 가지면 되죠. 성령께서 예수님의 속을 우리들한테 허락하셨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마음의 길을, 마음의 방식을 가지고 사셨는가가 오늘 바울이 성경에 우리들한테 허락해 주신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했는데 주의, 주께서는 어떤 마음을 품고 사셨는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자기 비움. 육 절 말씀 보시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거기 칠 절에 보면 자기를 비우셨다 그렇게 얘기하고, 자기를 비우셨다. 그럼 자기를 비운다라는 뜻은 무엇인가? 육 절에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의 가장 핵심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어, 기독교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 구주, 성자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기독교의 핵심이고 우리 믿음의 이제 핵심적인 고백이에요. 근데 그분이 성부 하나님과, 즉 하나님의 본체신의 본체신데 그 동등됨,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다라는 얘기는, 여러분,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신 분이고 만물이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만물이 하나님을 통해서 창조되었고, 그리고 만물의 목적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어요. 즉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이 우리 신앙의 고백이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취하지 않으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그런 다음에 어떤 것들을 가지셨는가? 하나님이 아닌 종의 형체를 가졌다. 종은 뭐죠? 섬겨야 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주권과 영광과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그 모든 것들을 섬김을 받는 것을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져서 섬기시기로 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으신 분이, 섬김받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흔히 그래서 여러분, 리더십, 세상에서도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하는데 servant 리더십이라는 건 사실은 없어요. 그냥 servantship이에요. Servantship. 그래서 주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너희들 으뜸이 되길 원하느냐, 높아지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다. 그리고 섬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너희들 저 사람들 보이느냐? 저 사람들 하는 말은 맞는데 행동은 본받지 말아라. 그러면서 지도자라 칭함받지도 않고 칭함받지도 말고 리더라고 칭함받지도 말아라. 지도자와 리더는 오직 주님 한 분이시다. 너희들은 종이 되고 서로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라는 자기 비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자기 비움은 다른 타종교에도 있는 이런 덕목이에요. 그런데 타종교에서 그리고 또 기독교 잘못된 인식은 자기를 비우면 자기 안에 어떤 것도 원하지 않게 되고 욕망과 욕, 그 욕심, 뭐 잘못된 것들뿐만 아니라 어떤 것도 원하지 않아서 무의 상태로 돼서 해탈하고 통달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고 그거는 시체가 되는 거죠. 살아있는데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죽은 것처럼 돼서 아무렇지도 아무 봐도 아무 생각도 안 들고 요동도 치지 않고, 그거를 자기 비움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분명히 하나님과 본체시나 그 모든 것들을 권리를 포기하시고 이익을 포기하시고 그것을 섬기는데 사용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렇게 얘기했죠. 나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왔다. 그 얘기를 합니다. 이게 우리한테는 뭐 아무렇지 않게 느껴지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신이 모든 것의 창조주요 주권자요 심판자이신 분이 우리를 섬기러 왔다라는 것 자체가 세상에는 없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게 그리스도인의 방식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인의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열쇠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종의 형체를 가지신 예수님한테 십일 절에 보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얘기해요. 종의 형체를 가지자 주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다른 표현입니다. 종의 형체를 가지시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그런 자기를 하나님께서 섬김을 받도록 세워주신 것. 이것이 예수님이 가지신 마음의 마음의 모습이에요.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라는 것의 두 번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자기 낮춤. 팔 절에 보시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사람으로 오셨어요. 사람으로 오셨어요. 사람으로 오신 것을 기독교에서는 성육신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전능하시고 어, 무한하신 그 성자 하나님이 인간이 되는 것 자체가 고통이죠. 고통.
그래서 성육신은 고통입니다. 사람이 되셨습니다. 사람인 척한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 동일하게 우리와 우리가 겪는 모든 것들을 겪으며 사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모든 특권을 버리셨죠. 제일 어, 못 사는 주권이 없는 나라에 태어나서 이쯤에 요즘에 태어나셨으면 좋았을 텐데 열악한 이천 년 전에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태어나셨고 어, 마리아 어, 그야말로 빈민층의 가정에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요셉은 마리아의 남편인 요셉은 먼저 가서 예수님은 어, 육신의 일을 하면서 가정을 봉양해야 됐고, 그리고 어, 십자가에서 마지막에는 죽으시는 그 길을 여러분 선택해 나가십니다. 인간으로서 인간적으로도 제일 험한 길을 사셨는데 인간이 되는 것 자체가 고통이었다라는 고통이었다. 여러분, 인간의 비극은 하나, 사람이 인간이 사람이 되려고 했을 때 비극이 왔습니다. 그게 선악과죠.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을 때 비극이 왔는데, 반대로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는 그 일을 여러분 선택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는 것 자체가 그 자체로도 고통인데, 여러분 그런데 고통이 뭡니까? 그러니까 고통이 사랑이에요. 고통을 겪는 게 자학하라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함께 나타나고 누리는, 이제 그 고통을 함께 견디는 것이 사랑이죠. 그래서 고통, 그 사랑에는 반드시 고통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오래 참고의 long suffering이거든요. 오래 고통을 견디는 거. 그래서 여러분, 어, 뭐 서로 부부들은 서로 그러겠지만 서로 고통을 더 많이 느끼죠. 상대방을 보면서. 안 그래요? <laughs> 내가 그 원래 부부들은 그러잖아요. 부부들은 내가 더 힘들다 그러는데 그럼 많이 사랑한다는 뜻이겠죠. 어, 원래 이 얘기는 아닌데. 고통에는, 사랑에는 고통이 들어요. 고통이 없다 그러면 사랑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와 자식 중에 누가 더 사랑해요? 부모가 더 사랑합니다. 왜요? 부모는 자식을 보면서 그 고통에 동참해요. 동일시한다라는 얘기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성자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동일시했어요. 동일시. 하나님과 동등됨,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과 동일시해서 인간이 되셨는데, 부모가 자녀를 사랑할 때 자녀와 동일시하고 그 입장이 되고 그 고통에 들어갈 때 고통스러운데 그걸 사랑이라고 하죠.
그래서 누군가 상대방의 고통에 동참하는 것을 영어로 compassion이라고 하잖아요. 패션은 고통이에요. 거기에 여러분 사랑의 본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죄인들의 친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 어떤 사람들도 거들떠보지 않는 가장 낮고 비천한 그 사람들과도 동일시해서 그들을 그 자리까지 낮춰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요. 그게 하나님의 모습, 원래 하나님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은 저 하늘에 있어가지고 우리랑 상관없는, 그래요. 세상에서도 성공이라는 것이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높아져가지고 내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다 나를 섬기는 사람들. 나는 섬김을 받을 때 높은 자리에서 밑에 있는 사람들과는 거의 거리가 범접할 수 없는 거리에 올라갈수록 성공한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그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한테 요구하는 원래의 천국의 방식은 거기에 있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를 비우시고 낮추셔서 우리와 동일시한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구절에 이렇게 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하나님이 높이셨어요. 여러분, 이거를 반대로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스스로 높이려고 그래요. 자기는 낮추고 하나님이 높아주셔야지만 되는데 스스로 높이고 하나님이 낮추고 이런 식의 방식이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앞에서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이 방식을 기억해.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다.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왜요? 하나님이 자기를 낮추는 자를 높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이것을 선택을 하시면서 이 방식을 가지고 있죠. 그럴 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출 때 그리고 상대방이 나로 말미암아 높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대접하는 거죠. 대접. 대접하는 거. 내가 옆에 있음으로 그 사람이 대접받는 거. 근데 내가 있으면 불편하다. 그러면 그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높이고 있는 거죠. 그 사람 옆에 가면 내가 밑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 때 그거는 예수님의 방식도 아니고 이 땅을 살아가는 기본 행복의 방식과는 다르. 근데 세상은 다 이것을 추구하는데 예수님이 원래 인생을 잘 사는 방식을 우리들한테 허락하셨다. 그래서 예수의 마음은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고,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자기 부인. 팔 절 후반절에 보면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의 삶에서 중요한 두 가지 패턴이 나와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성육신, 그리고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십자가. 성육신과 십자가의 이 두 가지를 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낮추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어느 인생의 어느 한 시점만 순종했다는 것이 아니라 태어나셔서 죽을 때까지 줄곧 어, 흠없이 순종하셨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고, 죽기까지는 죽으라는 명령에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뭐예요? 로마 시대의 사형틀이죠. 저주의 틀이고 모든 사람들이 입에 오르지 오르기 못하는 그런 혐오의 어, 십자가의 틀인데, 저주와 형벌과 수치와 모욕의 상징인 그 거기에서 죽으라는 것에 순종했다라는. 여러분, 이걸 수 있을까요? 왜 이것이 가능할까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부인의 핵심은 자기 뜻을 접는 거예요. 자기 뜻을 접는 거. 이게 어렵잖아요, 여러분. 어렵잖아요. 어떤 상대방과 얘기하고 그럴 때 자기 뜻을 접는 거 대단히 어렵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겟세마네 기도에서 십자가 지기 전에 이런 기도하시잖아요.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뜻을, 뜻이 십자가인 거 알고 그런, 그런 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십자가로 지는 것인데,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 자기 부인의 핵심이에요. 자기 부인의 핵심. 그럼 여기에 이거 대단히 어렵습니다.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것, 어, 복종하는 것. 그때 결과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이것이 가장 선한 길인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때 십 절에 하나님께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하나님께 복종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 모든 사람이 메시아를 삼으시고 메시아에 복종하게 하시는 일들을 일으키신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복종하고 하나님께 복종하면서 나아갈 때, 근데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군림하면 좋죠. 자기 말 듣게 하고 하는 것이 세상의 힘과 권력의 모습이죠. 근데 거기에는 거기에는 천국이 없어요. 그렇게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그것밖에는 안 되니까 하는 이 땅의 모든 권력이 추구하는 그런 방식들로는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왕이신데 세상의 로마 황제와 당시 추구했던 모든 사람들이 걸어간 길하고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처하고 있는 가정이든 공동체건 간에 이 방식으로만 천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기를 높이고 어, 섬김을 받으려 하고 그리고 자기 뜻을 주장하려고 할 때 거기는 어, 갈등과 전쟁과 지옥 같은 그런 것밖에는 없어요. 가정에서 섬기려 하고 자기 뜻을 내려놓고 자기를 비우고 낮추고 할 때만이 그럼 가정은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들한테 허락하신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우리들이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제 너희들 그리스도인이 됐으니까 충분히 이렇게 살 수 있다. 그 얘기를 하게 됩니다. 십자가 너머를 봐라. 십자가만 보지 마라. 십자가 너머 부활과 하나님께서 영광 기뻐하시는 것들을 바라봐야만 된다. 인생 인생 자체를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 길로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들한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보를 보실까요? 주보 안쪽에 그레고리라는 이제 사 세기 주교가 성육신의 역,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나, 어, 그러면서 성육신의 역설에 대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는 굶주렸지만 수천 명을 먹이셨다. 그는 목말랐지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셨다. 그는 피곤했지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의 쉼터가 되셨다. 그는 기도하지만 기도를 들으신다. 그는 눈물을 흘리지만 눈물을 그치게 하신다. 그는 은 삼십에 값싸게 팔리지만 고귀한 핏값으로 세상을 되사신다. 양이신 그는 도살장에 끌려가지만 이스라엘과 이제는 온 세상의 목자가 되신다. 어린 양이신 그는 말을 못하지만 그는 말씀이시다. 그는 약해지고 상하지만 모든 질병과 약함을 고치신다. 그는 나무에 매달려 못 박히지만 생명나무로 우리를 회복하신다. 그는 쓸개탄 포도주를 받아 마신다. 그런데 그는 누구신가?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고 쓴맛을 없애시고 다정하고 원함이 많으신 분이다. 그는 자기 삶을 포기하지만 그 삶을 회복할 능력이 있으시다. 그는 죽지만 생명을 주시고 죽음으로 죽음을 무너뜨리신다. 그는 장사되지만 다시 사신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틀림없는 백 퍼센트 실제의 본이 있습니다. 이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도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예수님이 이미 걸어가시고 우리들한테 허락해 주셨습니다. 가장 복된 길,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그 길을 우리들한테 허락하셨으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마음을 품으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낮추시고 자기를 부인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여러 가지 십자가를 복종하면서 걸어갈 때 하나님이 맛보게 하시는, 누리시는 그 그리스도인의 행복과 천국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님 믿는 믿음을 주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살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허락된 삶, 인생, 예수님이 먼저 걸어가시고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이 자기를 비우시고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삶에 저희를 초대하셨으니 하나님, 우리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우리를 비우고 낮추고 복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경험하며 나누어주는 삶을 저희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